그래요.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긴다. 내가 나를 잘 대접할 때 세상도 나를 잘 대접할 것이다. 잊지 말아요. 요즘 너무 외로워요. 너무 힘들어요. 이렇게 저희 이 댓글에 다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더라고요. 저도 외롭고 힘들어요. 그럴 때일수록 내가 나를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. 그리고요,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아무도 없다고요? 에이, 안 그래, 안 그래. 내가 몰라서 그렇지 날 위해 기도하고 응원해주는 사람 반드시 있어요. 자, 제가 노래 불러드릴게요. 오랜만에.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. 내가 지쳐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. 가사 바꿔서 누군가 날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. 내가 지쳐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하네. 아니라고요? 맞다니까요. 여기는 대한민국 박상미 라디오입니다. 여기는 대한민국 사람을 살리는 라디오 박상미 라디오입니다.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 기도합니다. 진짜로. 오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유독 외롭고 힘든 분들 계시다면 제 기도 받고 좋은 꿈 꾸세요.